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이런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나요? 야구? 여러분, 한때 우리 군산이 야구의 명문 도시였죠. 군산상고 야구. 그 역전의 명수 하면 군산상고 이렇게 냈었죠. 여러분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기억이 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어, 군산상고가 전체 전국 우승을 해가지고 카퍼레이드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카퍼레이드만 한 것이 아니고 비행기까지 떴어요. 비행기. 어, 이 프로펠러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 비행기. 비행기가 공중에 떠가지고 어, 퍼레이드를 했어요. 그 정도로 유명했습니다. 야구는 몇 회까지 있는 줄 아세요? 아, 그건 아시는군요. 구 회. 저 구 회 말까지 있죠. 구 회 말. 구 회 말에 쓰리 아웃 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게임이 딱 종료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 회 말 투 아웃. 한 사람만 아웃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게임이. 근데 구 회 말 투 아웃인데 지고 있어요. 이길 확률은 몇 퍼센트나 될까요? 없습니다. 사실은 거의 없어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이길 확률은 영 점 몇몇 프로예요. 그런데 구 회 말 투아웃에 홈런을 쳐서 역전을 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난리가 납니다. 관중석에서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나요. 함성이 치르고.
완전한 반전이 일어난 거죠. 반전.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뒤집어지면 오랫동안 기억이 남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 회 말 투아웃에 역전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고 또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야, 나에게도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끔 만들 수 있어요. 구 회 말 투아웃 같은 상황에서도 아니 이겼지 않느냐, 그 팀은 나에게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반전을요 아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반전을 좋아해요. 누군지 아세요? 예? 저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저도 좋아하는데 아주 아주 반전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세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반전을 아주 아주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 반전이라고 할 때, 이러한 역전, 극적인 반전, 역전이라고 할 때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하죠. 기적. 근데 하나님에게는 그 기적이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 반전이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반전이 있을 때 오래 기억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한 반전이 있을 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반전을 주시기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라고 하셨어요. 왜냐? 왜 그럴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이 반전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번 주가 고난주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기념하는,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로 끝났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십자가로 끝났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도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십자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했습니다. 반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반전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그 반전대로 십자가로 죽고 끝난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은 실망했습니다. 낙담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숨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셨거든요.
반전이 있을 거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삼 일 만에 예수님의 부활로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반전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결정적인 반전을 주셨어요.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반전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너무 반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는데, 그래서 광야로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건져가지고 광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배 장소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니 그 앞에 홍해 바다가 있네. 바다, 시퍼런 바다, 홍해 바다, 아주 큰 바다예요. 홍해 바다가 작은 무슨 냇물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큰 바다입니다. 홍해 바다라고 그러잖아요. 바다. 근데 그 홍해 바다가 앞에 딱 하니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예요. 그 앞에 하필이면. 근데 바로 그때 하필이면 또, 야, 스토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데요, 기가 막히게 만들어 가십니다. 뒤에 이 애굽의 바로 왕이요, 마음이 바뀌어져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겠다고 군대를 이끌고 와요. 군대를. 그래서 두두두두두 옵니다. 다 죽이려고 번쩍번쩍 칼을 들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앞에 있으니까 두려워가지고 벌벌 떠는 거예요. 출애굽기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모세를 원망하면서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 사는 게 낫지 않느냐, 어? 이 광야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막 그래요. 자, 그런데 그때 모세만큼은 믿음의 말을 합니다. 믿음의 말을 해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와, 믿음이 대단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급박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망하고 막 대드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믿음을 보일 수 있을까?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믿음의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믿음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반전을 일으키잖아요. 반전을. 모세를 통해서 홍해바다를 가르잖아요. 현대 과학이 아무리 발달했어도 여러분 우주에 우주선을 쏘아 올리고 무슨 화성에 간다? 다른 의미 갖고 화성에 간다라고 하는 이 우주 시대에도요, 홍해바다를 그렇게 가를 수 없습니다. 모든 과학을 다 동원하고 모든 장비를 다 동원해도 그렇게 가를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한순간에 가르십니다. 할렐루야. 마치 보라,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반전이라. 마치 보여주시, 보여주듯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른 땅으로 행하시잖아요. 행하게 다 가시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니까 애굽의 군대가 그 뒤를 따라서 막 죽이겠다고 달려 들어갑니다. 죽을 줄 모르고. 그런데 바로 그때 애굽의 바로왕의 군대가 그 홍해바다의 한 가운데 열린 길을 통해서 한 가운데까지 갔을 때 물이 확 닫혀지는 거예요. 반전이죠. 반전, 반전. 놀라운 반전입니다. 하나님은 반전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도 반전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반전을 경험한 사람이 있어요. 자녀 문제 가지고 고통을 받다가 자녀가 그냥 한둘이 아니고 사무엘과 같은 걸출한 하나님의 사람을 참 낳을 뿐만 아니라 자식들, 아들 셋에 딸 둘까지. 엘가나에게 두 부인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브닌나와 한나. 브닌나는 쑥쑥 잘나요. 한나는 없어. 그러니 한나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한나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잖아요. 간절히. 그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반전을 주십니다. 반전. 그냥 자식 한 명 주는 것도 대단한 건데, 그죠? 자식을 여러 낳을 수 있도록 하고, 자식 하나 주는 거, 아, 이것도 참 대단한 건데 그냥 보통 자식이 아니에요. 사무엘이라고 하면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에요. 그것도 뛰어난 인물. 그런 사람을 낳을 수 있도록 한나에게 은혜를 주셨다, 반전을 주셨다는 거예요. 반전의 노래예요. 저는 이 찬양을 반전의 찬양이다, 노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 보면 쭉 반전의 고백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한번 보죠. 용사의 활은 꺾으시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준 자는 쇠약하도다.
와, 반전이잖아요. 계속 반전. <laughs> 그죠? 뒤집어 놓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뒤집어 놔요. 그래서 누구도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하는 게 겸손하게. 자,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반전을 너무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반전들이 있습니다. 재정의 부분에서도 반전이 있죠. 예를 들면 이삭입니다. 이삭. 백 년 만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근이 들었어요. 이삭마저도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랬어요. 애굽에는 강이 있으니까 나일 강이 항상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뭔가 먹을 것이 있겠다 싶어서 내려가려고 할 정도로. 그런데 하나님이 머물러라. 기근은 땅에 머물러래요. 죽을지도 모르는데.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이삭이 머물렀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 땅에 머물러서 씨앗을 심었는데 그 기간에, 기근의 땅에 땅이 쩍쩍 갈라지는 그 땅에 씨앗을 심었는데 하나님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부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보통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창대하게 되었다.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근의 땅에 거부가 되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반전인 거예요. 반전. 하나님은요, 그래서 와, 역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모든 상황에 상관없다. 기근의 상황에도 상관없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반전이 일어난다. 거기에서도 창대케 되고 거부가 된다. 할렐루야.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을, 상황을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반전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전쟁이 터졌는데 블레셋에서 매일같이 골리앗 장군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심지어 모독했어요. 아무도 나가서 싸울 생각을 않는 거예요. 그런데 소년 다윗이, 여러분 얼마나 어렵으면 전쟁에도 못 나는, 못 나가는 나이에요. 형들 도시락 갖다 주러 갔어요. 도시락 갖다 전쟁터에 나갈 때 형들 도시락 심부름. 그런데 그러고 있는 거예요, 골리앗이. 여러분 근데 다윗이요 나가서 싸우겠다고 말합니다. 전쟁터에 나갈 때 보통 뭐 입죠? 응? 갑옷. 근데 갑옷을 입어봤더니 안 맞아. 너무 작, 너무 커가지고. 그 정도로 어렸어요. 어렸는데 나갑니다. 나가는데요, 반전이 일어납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반전이 일어날 때 그 반전이 일어나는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의 고백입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나는 믿음으로 나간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이었다 생각해 보세요.
나가고 싶겠어요? 아, 솔직하시네. 이렇게 흔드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무슨 칼을 쏠 수, 뭐 칼을 사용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는 뭔가 조금 위에 있는 장군들이나 칼을 가지고 있지, 응? 그렇지 않은 사람들, 평민들은요 칼도 없어요. 곡괭이나 들고 다니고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 시기. 그런데 칼을 가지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응? 거기다가 활솜씨가 기가 막혀가지고 활을 가지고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물맷돌, 돌 던져가지고 저 골리앗 죽이겠다는 거예요. 골리앗도 비웃었잖아요. 응? 네가 나를 개로 여기냐? 근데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나아갑니다. 물맷돌을 다윗이 던졌지만 그 물맷돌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한순간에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반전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은요, 정치적인 삶 가운데 완전히 이제는 끝날 판. 왜냐하면 모함에 걸렸거든요. 궁지에 몰렸어요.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려가지고 한 달 동안 왕 외에는 누구든지 누구 앞에 나가선지 구하거나 기도하지 못하게 법령으로 도장을 찍었어요. 사실은 다니엘을 죽이려고 그 적수들이 추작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왕이 넘어갔어요. 도장 찍었어요. 이제 죽었어요. 이제 다니엘 끝났어. 큰일 났어. 다니엘이 그 자리를 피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유, 한 달만 참지. 그런데요, 다니엘은 끝까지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것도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다 봐라. 나는 믿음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도장 찍은 대로 어쩔 수 없이 왕도 어쩔 수 없었어요. 왕이 다니엘을 사랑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사자굴에 집어넣어 던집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반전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보시고요? 다니엘의 그 믿음을 보시고 반전을 주셨다는 거예요. 반전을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반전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믿음. 믿음의 반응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뭡니까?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예. 믿음으로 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반전을 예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했잖아요. 하나님, 나를 위해서 그 생각하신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보배로운지요. 얼마나 보배로운지요. 다윗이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쫙 보이니까 너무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런 반전들이 많은 거예요. 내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건지실 뿐만 아니라 영화롭게 하는 그 모습이 쭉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향하신 보배로운 계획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크고 작은 반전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어려움에서 그냥 어려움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가운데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보였을 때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는 그 반전을 인하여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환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환난을 통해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나를 존귀 여기시고 높여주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셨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반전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크고 작은 반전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한 가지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것이 있어요. 재능도 아니고 실력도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믿음의 말을 한번 해봐라. 다윗처럼, 할렐루야. 믿음의 행동을 한번 해봐라. 이삭처럼, 이삭처럼. 믿음의 감사를 해봐라. 믿음의 찬양을 해봐라. 믿음의 기도를 해봐라. 믿음의 모습을 보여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비하셨어요. 구석구석 계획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반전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전체에 구석구석 크고 작은 반전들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뻐하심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로 부활로, 십자가와 그 부활의 반전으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삶의 생활의 구원의 역사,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역사 삶 속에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을 보여봐라. 믿음을 보여봐라. 불평하는 말 하지 말고, 믿음 없는 말 하지 말고, 상황에 따라서 말하지 말고. 믿음은 무엇입니까? 상황은 항상 변해요. 항상 변하잖아요. 그렇죠? 상황은 항상 변해요. 좋았다가도 나빴다가도, 툭 올라갔다가도 툭 떨어졌다가도 변하잖아요, 항상. 그런데 믿음은 뭡니까? 변하지 않는 것이 믿음입니다. 정금 같은 것이 믿음입니다. 금은 변하지 않아요. 할렐루야. 예, 변하지 않아요. 왜요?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내가 근거가 아니고 변함없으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이 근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말씀이 근거입니다. 그러니 변하지 않는 하나님과 그 약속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흔들리지 않고 변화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상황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의 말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해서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 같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부활의 영광의 반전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오늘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고난주간에 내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고난 가운데 있느냐? 십자가의 고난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느냐? 반전이 예비되어 있다. 부활의 반전이 예비되어 있다. 부활의 영광의 반전이 예비되어 있다. 그러니 다만 믿음만 보이거라 라는 거예요. 나는 너의 믿음을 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저의 삶 가운데도 참 많은 크고 작은 반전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반전이 있었어요, 사실은. 우리 교단이 바뀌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백석 그 실천신학대학원에 들어가서 이제 일 년 정도 해야 돼요. 일 년을 배워야 돼요. 근데 그 이제 거기서 수강을 했어요. 수강을 했는데 회장이 됐어요. 거기 한 백이십 명 정도 목사님이 이제 등록을 해서 수강을 하는데, 사실 처음에는 이제 거절을 했어요. 거절을. 왜냐면 제가 방송 사역도 하고 여러 사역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빠서 못합니다. 그랬더니 안 된대요. 하래요. 그래서 그 순간에 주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요. 내가 너를 통해서 이끌어 갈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순종을 했어요. 순종을. 그래서 순종을 해서 이제 하는데, 아니 첫 주부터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laughs> 첫 주부터. 환란이에요. 대환란. <laughs> 학교 행정이 이게 바뀌어져 가지고 갑작스럽게 음? 바뀌어져 가지고 엉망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학생, 학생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수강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음? 근데 그, 그래서 그 중간에 제가 이제 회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간에 제가 어렵게 생겼어요, 지금. 학교와 학생들 사이의 중간에. 그래서 하나님, 어떡합니까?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주님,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사실 제 마음속에는 아, 내가 왜 회장한다고 그랬지? 이런 마음도 한켠에서 딱 올라오지만 하나님, 나 그거 거절합니다. 내려놓습니다. 오히려 주님이 내가 너를 통해서 이것을 이끌어 가리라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정돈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주님께서 결정하시는 대로 제가 따르겠습니다 하고 선언하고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바뀌어져서 일이 아주 잘 풀렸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흔들리던 그 이 직임 이것이요 아주 견고하게 됐어요. 견고하게 됐어요. 사람들이 인정하는. 와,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반전을 주시는구나. 예, 우리는 생각지 못하잖아요. 어려움이 오고 힘든 부분이 오면 아유 왜 이런 일들이 내게 나타나지? 왜 이런 일들이 내게 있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눈이 좀 열어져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환난과 어려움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반전이 있다. 반전이 있다. 모세도 그걸 알았어요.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의 반전이 있을 것을, 길이 없는 곳에 하나님께서 반전이 있어서 길이 일어날 것을, 길이 열어질 것을 믿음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골리앗 앞에서 도대체 저것을 어떻게 쓸어, 쓰러뜨릴고 모든 사람의 눈에는 아무 가능성도 보이지 않았지만 다윗의 눈에는 반전의 하나님의 능력이 보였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반전의 능력이 하나님이 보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다가 병들어서 군산 내려왔을 때 진짜 절망이었어요. 절망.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뭐 반전 이런 거 생각지도 못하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캄캄한 거예요. 캄캄. 내 인생 끝났다. 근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끄셨어요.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매일같이 하나님 붙들고 기도했어요. 매일같이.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그 기도 시간을 채우면서 매일같이. 그런데 그 기도의 믿음의 시간들을 다 통과하면서요, 어느 순간 딱 하나님께서 마치 광야에서 문을 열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광야에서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직장을 잃었지만 영원한 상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을 얻은 거예요. 직장을 잃었지만 사명을 얻었어요. 직장을 잃었지만 사명을 얻었어요. 어떻게 해요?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전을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저에게는 정말 반전이었어요. 인생의 반전. 큰 반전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 이러한 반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반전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뭘 보시고 주시느냐? 믿음의 말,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 믿음의 감사, 믿음의 찬양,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믿음을 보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기대가 되지 않나요?
어려움과 힘들고 고난이 있으면 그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예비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전입니다. 반전. 크고 작은 반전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야, 역시 하나님이시구나, 역시 하나님이시구나, 이런 고백과 간증을 할 수 있는 반전이 있습니다. 이 반전을 충만하게 맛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여러분 축복합니다.